이세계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이세계 전생, 이세계 전이. 현세에서의 몸뚱아리가 유지되면 전이, 유지되지 않으면 전생입니다. 리제로는 전이, 무직전생이나 전생슬이 전생인 셈이죠. 사실 이렇게 엄격하게 구분할 것 없이 다 비슷비슷한 갓세계물이지만 더 많은 애니를 소개하기 위한 명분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세계물 중에서도 이세계의 전생 애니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둠의 실력자가 되고 싶어서는 힘숨찐을 동경하던 주인공이 이세계로 전생하여 온갖 설정 노름을 하는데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착각물입니다. 뇌절이 끝까지 가면 예술이다를 증명한 애니로 장르는 이세계, 착각, 하렘이라 써놓았지만 하렘을 빼고 개그로 봐도 될 정도로 재미있는 작품입니다. 사실 착각물은 잘 만들기가 어려운 작가의 지능이 중요한 작품임에도 본작은 그 중에서도 상당히 잘 만들어진 편에 속합니다. 힘숨찐이 되고자 하는 주인공의 컨셉질이 단순히 소꿉놀이를 넘어 세계 단위로 먹히는데 처음에는 이게 뭔가 싶다가도 어느새 복잡한 건 잊고 함께 즐기게 됩니다. 가끔 이런 잊지 못할 명장면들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이 기가 제작되었고 극장판도 제작 결정되어 상당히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작화와 연출 그리고 액션까지 모두 좋기에 고점이 매우 높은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우진 역시 빵빵하여 귀를 즐겁게 해주는데 과하게 좋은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어둠의 실력자가 되고 싶어서는 이세계물임에도 상당한 고퀄리티의 작품이니 착각물이나 힘숨찐 혹은 중이병에 대한 거부감만 없으시다면 자신있게 추천드릴 만한 작품입니다. 전생 귀족, 감정 스킬로 성공하다는 애니에서 잘린 부제가 곧 내용으로 시골 영주의 아들로 전생한 주인공이 감정 스킬을 통해 인재를 영입하여 영지를 키우는 작품입니다. 코에이식 통무지정과 병과적성을 볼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주인공이 인재 영입, 내정, 전쟁을 반복하는 작품으로 마치 게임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기에 어렸을 적 형이 게임하는 것을 즐겁게 구경하던 사람들에게 잘 맞을 작품입니다. 라노벨을 원작으로 하여 코믹스에 이어 애니화되었는데 애니화는 평이 더 좋은 코믹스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무난하게 볼만한 영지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작품 특성상 말이 많이 나오기에 약간은 거슬릴 수 있는 쓰리디 작화나 전쟁에서의 빈약한 액션씬은 조금 아쉬운 수준입니다. 그럼에도 전생 귀족, 감정 스킬로 성공하다는 감정 스킬 외엔 과하지 않은 주인공과 매력적인 캐릭터, 왕도적인 스토리 등 생각보다 더 재밌는 작품입니다. 이세계 유유자적 농가는 과로로 인해 인생을 병상에서 마친 주인공이 건강한 몸과 만능 농기구를 얻고 느긋한 전원생활을 목표로 하는 슬로우 라이프물입니다. 스토리만 보면 뻔한 이세계물 중 하나이지만 그럼에도 흠잡기 어려운 깔끔한 작품으로 무난하게 보기 좋은 작품입니다. 주인공이 농사를 지으며 히로인뿐만 아니라 개와 거미 같은 가축들도 꼬이는데 다양한 캐릭터들이 하나같이 매력적이라 보는 맛이 있습니다. 다만 원작인 라노벨에 비해 수위가 낮아졌다는 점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것보다 큰 단점은 이 기 제작 소식이 없다는 것일 정도로 이세계 유유자적 농가는 킬링타임 겸 힐링타임으로 적당한 작품입니다.
슬라임을 잡으면서 삼백 년, 모르는 사이에 레벨 max가 되었습니다는 사축으로 살다 사망한 주인공이 영원한 십칠 세로 삼백 년간 슬로우 라이프를 보내지만 그동안 용돈벌이 삼아 잡은 슬라임의 경험치로 인해 레벨 max가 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다양한 사건에 휘말리는 작품입니다. 말이 삼백 년간의 슬로우 life지 그 기간은 순식간에 스킵해버리고 만렙이 된 이후 다양한 미소녀가 식구로 들어오는 작품입니다.
そしてさんびゃくねんが経った。そ れはそれでいいん じゃないかな。
그보다 아무리 그래도 삼백 년간 슬라임을 잡았다 해서 만렙이 되는 게 말이 되냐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선 그런 걸 따지는 게 손해입니다. 사실상 미소녀들이 잔뜩 나오는 일상물에 가까운데 잔뜩 나오는 미소녀들이 귀여우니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인기에 힘입어 이 기가 제작되어 현재 방영 중으로 제작사가 바뀌었음에도 큰 변화 없이 일 기에서 재밌었던 것들을 재탕하는 느낌의 오마케까지 추가되어 꽤 볼만합니다. 개인적인 추천으론 일 기의 오프닝을 반드시 들어봐 주셨으면 합니다. 사실상 이 애니의 모든 것이 담겨 있으니까요. 아무튼 슬라임 삼백 년은 평소 키라라 애니를 선호하던 분들이 보기에 딱 좋은 이세계물입니다. 전생했더니 검이었습니다는 하다하다 검으로 전생한 주인공이 수인 소녀를 만나 스승이 되어 그녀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사실상 육아물입니다. 개인적으론 딱 라노벨 홍보용 애니 같은 느낌이었는데 막상 보다보니 생각보다 괜찮은 퀄리티와 기대 이상의 액션씬에 놀라게 되며 뻔한 전개로 이어짐에도 꽤나 몰입하며 보게 되는 작품입니다. 다른 이세계물과의 차별점이라면 단연 주인공이 무생물인 검으로 전생했다는 점인데 전생만 검으로 했다 뿐이지 스탯창이나 레벨업하며 스킬을 획득하는 것을 보면 그다지 다르지 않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프란이 귀엽다는 사실.
通りすがりの美少女エルフ剣心でも抜いても らえないだろうか。えーっと、で、スキ ル、自己修復 に変動。
전생했더니 검이었습니다는 이세계물의 탈을 쓴 일종의 육아물로 이세카이의 프린세스 메이커가 합쳐진 것이니 재미는 보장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세계물 중에서도 이세계 전생 애니를 추천드렸습니다. 이세계 전생, 전이뿐만 아니라 중세 판타지 등 대부분을 이세계로 뭉뚱그리는 경우가 많기에 나누는 게 의미가 있나 싶지만 덕분에 다른 주제로 영상을 제작할 수 있으니 만사 오케이지 않나 싶습니다. 추천드린 작품들 외에도 재밌게 보신 이세계 전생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애니타임 머신이었습니다.